5월 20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3장 14절부터 19절 말씀으로 큰 소망을 가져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 뜻을 우리가 어찌 헤아리겠습니까마는 소망은 크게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자신의 목적과 같은가 하는 겁니다. 바라는 것은 크면서도 막상 구함에서는 그보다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작은 것에 만족하고 그저 타협하고 마는 경우가 있지요. 시편 81편 10절 이하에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워주겠다. 그랬지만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아스가 병문안을 와가지고 아람 족속으로부터 홀로 나라를 지키다시피 했던 엘리사가 죽게 됐으니까 이제 나라 걱정이 돼가지고 요아스가 안타깝게 울부짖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오늘 본문 열왕기하 13장 15절 이하에 보니까 왕에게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게 하여 왕의 손에 활을 잡게 하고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안수한 후에 동쪽 창을 열고 쏘라고 합니다. 곧 쏘매 엘리사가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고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어 땅을 치소서 하니 왕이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엘리사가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은 쳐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랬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밀하게까지 쳤을 것인데 그렇지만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부족하고 간구가 부족했던 이 작은 그릇의 요아스는 엘리사의 말대로 결국 아람 족속을 세 번 치고 그냥 이제 끝나고 맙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 드릴 때는 원하는 만큼의 믿음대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엘리사가 화살을 들어서 땅을 치라고 했을 때에 대여섯 번만 아니라 계속 치고 있었다면, 그래서 엘리사가 아이 이제 그만 치쇼 그렇게 했을 만큼 땅을 쳤다면 아마도 아람 족속은 그 후에 망하고 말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능력을 믿고 크게 배짱 좋게 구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들에게 자식이 있는데 아버지는 최소한 10억짜리 집을 사주려고 그러는데 20억 원짜리, 2억 원짜리 전세를 사달라면 그 아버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빌립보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고급 승용차를 사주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아들은 자전거 사달라고 졸라대니까 그 아버지 마음이 어떻겠냐 말이에요. 마태복음 21장 22절에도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구하는 것은 부스러기를 구하고 있다면 얼마나 답답하겠냐 말이에요. 받을 만한 그릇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는 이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면서 그저 무엇이든지 구하여 받는 그런 이들이 되셔야지요. 요한일서 3장 20절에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려고 합니까? 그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흔쾌히 우리들의 바람의 간구를 이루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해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합니다. 바라는 것은 트럭 한 분량이면서도 준비한 그릇은 그저 양푼 하나를 들고 구하고 있다면 어서 그릇을 달리하시길 바랍니다. 엘리사의 제자가 죽고 그의 과부에 된 두 아이에게 기름 그릇을 이웃에게 빌리라고 그러면서 열왕기하 4장 3절 7절에 보니까 너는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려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가지고 네 두 아들과 함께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차는 대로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주 뜻대로 살면서 그 다음엔 통 큰 간구를 통해 가지고 넉넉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큰 그릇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